저는 학회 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예, 무조건 와야 되는 곳이죠. <laughs> 예, 그래서 특별히 소감이라고 할 건 아니고, 뭐 어찌됐든 여기 와서 어떤 뭐 많은 같은 연구진들, 교수님들, 예, 그리고 후학들 이렇게 만나서 너무 좋습니다. 예. 학술대회니까 뭔가 조금 좋은 논문들, 예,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예, 그리고 학술대회가 뭐 그런 것도 하기도 하지만은 여러 사람이 모여서 서로 좋은 교류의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을 학술 발표대회를 이렇게 제주도에서, 아름다운 섬 제주도에서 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발표하는 내용들도 매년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고 좋은 발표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잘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학회에서 저도 이제 탄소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고요. 이번에 이제 친환경 세션 쪽에 이제 들어가서 여러 가지 발표도 많이 듣고 했고, 학회가 좀 더 전체적으로 탄소 관련돼서 또 시멘트하고 콘크리트 그런 기술 동향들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주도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고요. 또 거기서 많은 성과들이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그동안에 좀 코로나 때문에 침체되어 있었는데 이 행사는 한 20년 전부터 저희 학회에서 쭉 준비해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코로나 오기 전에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다가 코로나 때 잠시 이제 주춤했는데 다시 활성화되어 있는 모습을 봐서 굉장히 기쁘고요. 또 오늘 갖고 온 각 조들의 어떤 아이디어, 창의성 이런 것도 굉장히 돋보여서 앞으로 또 이 콘크리트 학회의 구조물 경진대회, 구조 경진대회가 더 발전할 것 같습니다. 콘크리트 경진대회가 그 혁신 부분은 지난 20년 동안 딱 한 번 다른 종목을 했다가 다시 이제 이 종목으로 돌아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단면 가지고 우리가 뭘 논해야 되는데 단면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 이제 아이디어가 많이 고갈되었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좀 더 새로운 아이디어를 도출해낼 수 있도록 우리 그 규정이랄까 목표라든가 이런 걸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제 그걸 바꾸려고 하다 보면 이제 우리 콘크리트라는 걸 잊어버릴까 봐 그것을 못 바꾸고 있는데, 이제 뭔가를 바꾸기 위해서는 혁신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콘크리트라는 거를 아주 콘크리트 기본 개념만 가지고 있으면 아이디어를 내서 뭔가 새로운 걸 바꿀 수 있도록 다음번 학생위원회에서는 그런 점을 좀 바꿔서 학생들의 창의성이 여기 나와서 경쟁할 수 있는 그런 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는 우리 PC위원회에서 PC 건물에서 연쇄 붕괴에 대한 우리 기준이라든지 지침이 없기 때문에 PC 건물 연쇄 시공 중 시공 후 연쇄 붕괴 설계 또는 평가에 대한 우리가 이제 도서를 발간하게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소개하는 내용으로 이제 발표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고성능 콘크리트 위원회에서 우리가 이제 탄소 저감 콘크리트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구조적 검증, 구조 성능 검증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연구 같은 경우는 항상 뭐 새로운 걸 하게 되거나 기존에 있는 거를 더 최신적으로 더 디벨롭 시키는 과정인데 하다 보면은 뭐 잘 진행이 안 될 수도 있고 서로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조금 고민이 많이 들어갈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보통은 이제 이 연구라는 게 혼자 하기보다는 여러 사람이 같이 팀으로 작업을 하면서 서로 굉장히 많은 discussion을 하고 논의를 하면서 서로 아이디어를 얻거나 논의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생각 못했던 부분이 떠오르거나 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제 협업을 하면서 길을 찾고 하나씩 하나씩 이제 벽돌을 쌓는다고 하죠. 벽돌을 쌓고 뭐 길을 찾다 보면은 어느새 이제 답이 나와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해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번 가을학술대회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여러 프로그램이 잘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가장 그 회원들이 눈여겨볼 그런 프로그램들은 구조기술사회에서 실무에 관한 그 발표와 토론이 있었거든요. 거기 가시면은 이제 단순한 학술적인 지식뿐이 아니고 실무적인 여러 가지 뭐 설계라든가 시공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하고요. 또한 ACI, KICT, KCI, 조인트 국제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6편의 논문이 발표됐고요. 미국에서도 두 분의 ACI 유명 인사들이 오셔서 좋은 발표가 있었고요. 또 KICT 건설연이라고 하는데요. 연구소에서 오셔서 또 고강도 콘크리트라든가 좋은 연구가 있었습니다. 또 우리 KCI 대표로 우리 전임 회장님이신 이재훈 교수님하고 저하고 또 여러 개 학술적인 여러 가지 성과에 대해서 발표가 있었고요. 거기 오셨으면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교류회장, 여러분들도 참여하셨을 것 같은데 굉장히 분위기가 좋거든요. 교류회장의 목적은 시니어 회원들과 또 영 엔지니어들, 또 학생들이 같이 화합하는 자리, 여러 지식이라든가 성과에 대해서 교류하고 질문도 하고 답변도 하고 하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는데요. 서로 맥주도 마시면서 아주 좋은 흥겨운 한 시간이 됐고, 또 경품 추첨이 있어서 5분은 아주 좋은 신이 주신 선물을 받으시는 아주 좋은 자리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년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동일한 그러한 학술 행사가 계속 지속될 예정이고요. 한 가지 잊어먹었는데 이번에도 참석자 수가 1,000명을 넘었습니다. 연속해서 지난 가을에도 1,000명 넘었고 이번에 1,000명 넘었고요. 앞으로는 1,500명, 2,000명이 되도록 그렇게 많이 노력할 테니까 많이 회원들 오셔서, 특히 학생들 많이 오셔서 좋은 시간 갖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많은 적극적인 학회 참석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